다니엘서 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 저와 여러분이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이다 하니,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 어귀를 막음에 왕이 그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봉하였으니 이는 다니엘에 대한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하려 함이었더라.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왕이 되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붙이고 잠자리를 말아 하니라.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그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소리 소리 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다니엘이 왕에게 이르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심히 기뻐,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라오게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왕이 말하여 다니엘을 상소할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의 천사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바닥에 닫히기도 전에 사자들이 곧 그들을 눕혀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렸느니라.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되, 원하건대 너희에게 평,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을 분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 시대와 바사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음, 주일이었던 어제 나누어 했을 삼 절부터 쭉 어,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어, 다니오, 다리오 왕이 에, 어, 다니엘을 신임, 신임하자 고관들이 시기해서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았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찾아봐도 그가 정도를 행하고 어, 바른 길로 행했기 때문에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꾀를 낸 게 왕에게 이야기해서 왕 외에 다른 신이나 사람에게 기도하면 사자굴에 넣는 법, 법령을 어, 지, 어, 짓자라고 건의를 했고 어, 그게 허락을 받았습니다. 이 사실을 앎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변함없이 예루살렘을 향해 창을 열고 하루에 세 번씩 기도를 합니다. 사람들이 다니엘을 고발하죠. 왕이 근심합니다. 하지만 그 왕이 내린 그 법령에는 변개치 못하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어, 이걸 취소하거나 물르지 못하는 그러한 조항까지 있었기 때문에 결국 다리오 왕은 명을 내려가지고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습니다. 사자굴에 던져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다, 이 다니엘을 신임했던 왕은 먹는 것조차 끝이고 밤새 잠도 못, 못 자고 근심하다가 다음날 아침에 어, 이튿날 급히 굴러가서 다니엘이 어떻게 되었나 어, 보았더니 하나님의 천사가 사자들의 임을 보, 봉했다라고 다니엘이 고백하고 다니엘은 털끝 하나도 다치지 않는 그러한 일이 어, 있음을 보고서 이 왕이 굉장히 기뻐합니다. 기뻐할 뿐만이 아니라 참소했던 자들을 도리어 사자굴에 던지고 온 나라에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조서까지 내립니다. 이 일은 아주 큰 일이에요. 그 느부갓네살 왕도 물론 다니엘을 신임했지만 그는 이렇게까지 하나님을 믿고 인정하지는 않았어요. 그냥 많은 신들 중에 높으신 분이다 이 정도까지만 인정했는데 조서까지 내려가지고 다니엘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외하라고. 예. 그리고 마지막 결말이 이거죠. 다니엘은 바사왕 고레스 때까지 형통합니다. 그리고 이 다리오 왕과 고레스 왕은 또 이후에 성경책에 보면 그 시대에 여러 가지 하나님과 관련된 역사들이 있습니다. 자, 이제 살펴볼게요. 어저께 봤어야 될 삼 절에서 십사 절을 먼저 살펴봅니다. 어, 다니엘의 변함없는 기도라고 정리할 수가 있죠. 네. 여러분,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때로는 목숨을 건 모험과도 같습니다. 지금 아직까지는 우리나라는 음, 괜찮습니다. 기도한다 그래서 교회에 이렇게 나와서 예배드린다 그래서 어, 본격적인 핍박이나 어, 그런 건 없죠.
하지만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미리 그날을 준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삼 절을 보면 다니엘은 다리오 왕의 총애를 입어 전국을 다스리는 특별한 권한을 위임을 받아요. 예, 게, 여러분 저, 저, 계속해서 그 성경 구절을 다니엘 읽어오면서 세 번째 권리자로 세웠다라는 말을 들으셨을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왕과 어, 지금 뭐 복잡한 관계 속에 어떨 때는 어, 자기가 왕이면서도 자기의 아버지, 섭정에서 물러나는 아버지가 첫 번째고 자기가 두 번째고 그 다음으로 다니엘을 세웠다는 거니까 말 그대로 그, 그, 높이 올릴 대로 올렸다는 거예요. 음, 예. 근데 어, 비록 그가 원래 출신이 뭡니까? 포로예요. 예. 비록 끌려온 포로였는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시고 충성심도 허락하시고 또한 뛰어나게 하시니까 이방인들도, 이방인의 왕도 그를 알아보고 그를 인정하고 높이 세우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왕의 주위의 고관들로 하여금 다니엘을 시기하게 하는, 그리고 그리하여 모함하게 하는 그러한 원인이 제공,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다니엘은 그것을 알면서도, 조서가 그런 법률이 세워짐을 알면서도 기도했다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죠? 우리가 앞으로 그런 날이 닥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교회에 모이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우리에게 불이익이 오는 날이 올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성경에 보면 그런 날이 온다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이 환경에 처한 그 직장에서, 그리고 여러분의 그런 가정과 그 동료들 사이에서 조롱을 당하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조롱을 당하고 어, 핍박을 당하고 불이익을 당하는 그 순간에 여러분도 다니엘처럼 늘 하나님을 섬기듯이 그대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다니엘은 늘 하던 대로 윗방, 즉 골방이죠. 기도방이라고도 할 수 있죠. 지금 우리가 우리 가끔 집집마다 보면 기도방을 따로 두기도 하는데 올라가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합니다. 이것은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하는데 그건 뭐냐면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도 하고, 첫 번째는, 두 번째는 예루살렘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우리들이 언젠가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하나님 그 약속 있잖아요. 예, 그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이 장면에서 보면 다니엘의 그 민족을 향한 애국심과 그 다음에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절대 신앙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니엘은 그저 시간이 돼서 습관에 따라서 기도한 게 아니라, 그런 종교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그런 간절한 믿음, 신뢰를 바탕으로 한, 기초로 한 그러한 기도였습니다. 우리를 살펴본다면 이제 점점 마음껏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이 어려운 때가 오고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다니엘의 경건한 삶을 본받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십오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사자 입에서 건지신 하나님. 어, 성경을 자세하게 본문을 보면 사자굴이 그냥 이렇게 사자들이 사는 우리가 아닌 것 같아요. 어떤 깊은 이렇게 웅덩이를 파가지고 던져 넣었다 그러니까, 예, 그 아래에는 아래 사자들 놓고 굶긴 거죠. 예, 그러한 곳 같아요. 우리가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는 위험을 감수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다니엘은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사자굴에 던지는 것, 곧 목숨을 내놓는 것에 기꺼이 감수를 했죠. 다, 어, 다니엘을 아끼는 왕도 안타까움이 그지 없었지만 그 상황을 지켜보아야 보아야 했어요. 밤새 금식하고 잠도 이루지 못하고 노심초사하는 다리오 왕의 모습에서 다니엘이 평소에 어떻게 행했는가, 이 왕에게 어떻게 충성했는가, 예, 높여, 이렇게 높여서 쓰는 그 왕에게 얼마나 성심껏 최선을 다하여 어, 자신의 직분의 일을 감당했는가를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가 있어요. 이러한 그 왕의 모습은 이전에 있었던 왕의 모습에서는 발견할 수 없는 그러한 모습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를 찾아간 다리오 왕에게 다니엘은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사자들의 입을 막아주셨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 이전에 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다니엘의 세 친구가 나오잖아요. 그 세 친구를 풀무불에서 건지신 하나님이 오늘 본문에서 다니엘을 사자의 입에서 건지신 것입니다. 동일하신 하나님을 나타내 보여주시는 거죠. 동일하신 하나님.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의 충성은 결과적으로 환난을 이기게 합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지금도 자기 백성을 악한 세력으로부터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것, 이 믿음을 가질 때에 우리가 두렵고 떨리는 환경과 여건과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을 것이에요.
하나님, 시대가 바뀌어도 하나님의 통치는 변함없이 지속됩니다. 지금 다니엘서 오 장, 육 장 이렇게 돌아서면서 이 나라가 바뀌고 지배권이 바뀌고 시대가 막 바뀌어요. 굉장히 그 과도기, 변혁기에 있는, 있음에도 그 시대를 또 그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있어요. 막막한 벽에 부딪힐 때가 있어요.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깊이 묵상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 다리오 왕의 조서와 고백입니다. 우리가 때때로 어, 우리가 신앙을 붙잡고 살다 보면 믿지 않는 사람에게서 또는 반대로 오히려 우리의 대적에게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송하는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그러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역사의 현장에서 반전의, 반전의 드라마를 쓰시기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당연히 죽어야 되는데, 당연히 어, 넘어져야 되는데, 당연히 패해야 되는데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반전을 이끌어내시는 것이죠. 사자굴에서 구원받은 다니엘과 대조적으로 그를 참소하던 자들, 오히려 가족까지도 사자밥이 되는 운명에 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상황도 바뀌고 운명도 바뀌고 모든 것이 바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곧 죽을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개입하시면 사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다리오 왕은 이 사건을 통해서 다니엘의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복음이 들어가는 것의 첫 번째 그 단추는 인정이에요. 성령님께서 마음을 주시는 거죠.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그 마음속에 성령님께서 아, 그렇구나 인정하게 하시죠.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변치 않으시는 분이시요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 무궁하다는 것을 다리오 왕이 인정합니다. 이것은 놀라운 일이죠. 그것을 인정한다는 것 자체가. 이십육 절에 한번 보십시오. 온 나라에 조서를 내려서 백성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게 해요.
놀랍게도 다니엘에게 닥친 위기가 하나님을 알리고 높이는 그러한 기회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을 의지하는 사람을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이를 통해서 그분이 온 땅의 주인이시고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선포하십니다. 우리도 주어진 환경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를 선포할지, 세상의 유일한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알릴 수 있는지 고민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자녀들을 끝까지 보호하시는 하나님, 간절히 주님을 바라는 사람을 위해 앞서가셔서 도우시고 악한 세력과 싸워주시는 구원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순수한 신앙을 지키는 것이 우리의 주님의 우리를 향한 뜻임을 깨닫고 믿음을 지키기로 결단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